안녕하세요. 네모세상 은정쌤이에요. 오늘은 수식 편집기를 이용을 해서 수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 여기 차트까지 만들었는데요. 아래쪽에 클릭을 해서 커서가 있으면 컨트롤 엔터를 눌러서 새 페이지를 만들어 주세요. 자, 그러면 이 페이지가 만들어졌죠? 자, 거기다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할 거는 1번 문제인데요. 예, 여기서 문제 번호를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3번 문제 번호 쓰고요. 엔터 눌러서 괄호 열고 1번. 네, 한 칸 정도 띄워주고요. 자, 수식 편집기를 꺼내야 되니까 컨트롤 NM 누르셔도 되고요. 네, 입력 클릭하면 입력의 수식, 예, 단축키로는 여기 컨트롤 NM 보이죠? 네, 컨트롤 NM 눌러도 되고 입력의 수식 버튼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이렇게 이제 박스가 뜨고요. 자, 처음에 V니까 먼저 키보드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대문자니까 대문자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V는 네, 키보드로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R분의 1이니까 분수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분수 기호 클릭을 해서 분수 기호를 넣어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분자가 1이죠. 그래서 1. 그 다음에 탭키를 눌러서 분모로 이동을 해주시고요. 네, 분모가 R이죠. R. 자, 그 다음에 잘 보시면 커서가 여기 R 옆에 조그맣게 깜빡깜빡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빠져나와 주셔야 돼요. 그래서 탭키를 한 번 더 눌러주면 커서가 이렇게 크게 깜빡깜빡 하는 게 보이죠? 네, 그 다음에 적분기호를 넣어줘야 되니까 여기 위에 적분기호 있죠? 네, 얘를 클릭을 해서 제일 첫 번째 거 넣어주시고요. 자, 아래쪽 박스에서 커서가 깜빡깜빡하죠? 네, 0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탭키 눌러주면 위에 칸으로 이동을 했고요. 예, Q죠? 예, 얘는 소문자 Q. 그래서 Q 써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탭키를 한 번 더 눌러주면 가운데 사각형으로 커서가 이동을 했어요. 자, 여기는 QDQ 입력해주면 되죠. 그래서 QDQ 입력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항상 빠져나갈 때는 탭키를 눌러주신다는 거. 그래서 여기 적분기호에서 빠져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탭키 한번 눌러주시면 커서가 또 길어졌어요. 자, 그 다음에 는. 자, 그 다음에 또 분수가 나오죠. 네, 그래서 분수 기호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자, 2분의 1이니까 분자에서 커서가 깜빡깜빡 하니까 1 먼저 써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탭키를 눌러주면 커서가 깜빡깜빡 하죠. 그래서 2 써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탭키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그래서 분모에서 빠져나오면 커서가 또 커졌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분수죠. 그래서 분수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분자에 Q제곱이 들어가죠. 그래서 일단 Q를 먼저 써주시고요. Q 위에 조그맣게 2가 들어가야 되니까 얘는 위첨자 버튼, 얘를 눌러주면 되겠죠. 그래서 위첨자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럼 여기에 조그맣게 커서가 깜빡깜빡해요. 그래서 2. 자, 그럼 Q제곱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탭키 누르면 여기 제곱에서 빠져나왔고요. 또 한 번 탭키를 누르면 아래쪽 분모로 커서가 이동을 했죠. 네, 여기는 대문자 R. 네, 이렇게 이제 수식을 완성을 했고요. 예, 빠져나갈 때는 여기 그냥 ESC 눌러버리면 여기 우리가 썼던 게 다 날아가 버리니까 조심을 해주시고요. 여기 넣기 버튼 있죠? 네, 단축키로는 Shift ESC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넣기 버튼 클릭을 하면 네, 이렇게 본문에 수식이 입력이 됐어요. 자, 스페이스바 한 두어 번 눌러서 띄워주시고요. 이제 문제 번호 2번을 한번 써볼게요. 자, 한 칸 정도 띄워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네, 시그마 기호가 들어가죠. 자, 입력에 fx 또는 컨트롤 NM 눌러서 시그마 기호를 꺼내 보도록 할게요. 자, 시그마 기호는 네, 여기 있죠. 그래서 시그마 기호 버튼을 클릭을 하면 여러 가지 기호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거 클릭. 자, 아래쪽에서 커서가 깜빡깜빡 하는데 K는 1이죠. 그래서 K는 1 써주시고 탭키를 누르면 시그마 위로 올라갔어요. 네, 얘는 N이니까 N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탭키를 누르면 네, 커서가 길어졌죠. 여기서 K 세제곱. 그래서 일단 K 써주시고요. 세제곱을 써야 되니까 왼쪽 위에 있는 위첨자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그래서 3. 조그만 커서가 깜빡깜빡하죠. 탭키를 눌러서 네, 빠져나와 주시고요. 그 다음에 는, 그 다음에 또 분수죠. 그래서 분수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문제 그대로 써주시면 되죠. 그래서 n 괄호 열고 n 더하기 1 괄호 닫고. 네, 그 다음에 또 탭키 눌러주면 분모 쪽으로 커서가 내려왔죠. 그래서 2 써주시고요. 그래서 마우스로 굳이 클릭하실 필요가 없어요. 탭키만 눌러주면 지가 알아서 이동을 해주니까요. 자, 커서가 분모 옆에서 깜빡깜빡하죠. 예, 탭키 눌러서 분수에서 빠져나오시고요. 그 다음에 는, 그 다음에 또 시그마 기호죠. 그래서 시그마 기호 클릭해 주시고 첫 번째 거. 자, 아래쪽에 K는 1이죠. 그래서 K는 1. 자, 탭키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N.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탭키 눌러주면 이번에는 뭔가요? K죠? K. 자, 이렇게 이제 완성을 했고요. 자, 넣기 버튼 클릭. 네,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